여러분 안녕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있는 샤워 용품들 한번 후기 좀 남겨보도록 할게요. 네, 이거 진짜 사고 싶으셨던 분들 좀 있을 거예요. 비타민C 샤워 필터, 녹물 차단 샤워기 필터, 뭐 이런 거. 비타민C 샤워기 필터. 비타민C 샤워기 필터는 오천 원이나 하기 때문에 어, 뭔가 약간 망설여지시는 분들 많았을 텐데 제가 딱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거는 얘였어요. 채, 뭐냐, 어, 라벤더 향. 아로마 테라피 이렇게 돼 있는데, 아로마가 사실 그 뭐 허브 종류라기보다 아로마라는 게 냄새에 관한 그런 테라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라벤더가 아니더라도 이런 cherry blossom 향, 은은한 레몬 향도 아로마 테라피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. 여기 보셨을 때 비타민C 샤워기 필터 해서 얘가 얘의 두 배가 넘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여기는 당연히 이 녹물 차단하는 이 필터랑 향기 나게 하는 그 필터 두 개가 같이 섞여 있을 거다 라고 생각했는데 큰 오산이었습니다. 음, 보니까 이거 다 써보니까 안에 텅텅 비었어요. 이 향기 나는 젤밖에 안 들어있고요. 어, 녹물 차단하는 이런 솜 같은 필터는 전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속았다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, 일단 은은한 라벤더 향 아주 싼 티 납니다. 정말 별로입니다. 아로, 라벤더 향 좋을 줄 알았는데 라벤더 향 정말 별로였습니다. 어, 정말 엄청나게 비추하고요. 이거 빨리 다 쓰고 버리려고 했는데 이거 다 쓰기도 전에 버리고 싶긴 했어요, 솔직히. 근데 후기 적어야 돼가지고 계속 쓰고 있다가 휴대폰이 고장나는 바람에 아직까지도 이제서야 찍습니다. 이거 물 안 빠지네요. 어, 정말 흔들면 빠지긴 하는데 아무튼 물이 가득 차 있는데 냄새 아주 싼 티 납니다. 진짜 별로네요. 지금도 냄새가 나는데 가까이 코를, 코를 박으면은 음, 아로마 그 오일 있죠? 오일, 농축된 오일. 딱 그 냄새가 나요. 코 가까이 대면 농축된 아로마 그 오일 향기가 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은은한 향기의 아로마 테라피 절대 느낄 수 없습니다. 샤워 중에도 그냥 아로마 오일에 코박, 코박죽을 한 그런 느낌의 향기예요. 좀 많이 싼티나는 어, 냄새였던 것 같고 저는 이거는 비호감이었습니다. 이게 그 비타민C가 잔류 염소 제거, 이렇게 잔류 염소 제거라고 적혀 있어서 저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왜 잔류 염소, 염소가 제거되냐면 여기 적혀 있어요. 비타민C가 염소를 결합시켜 제거. 그러니까 비타민C랑 염소랑 화학 반응해서 염소가 제거된다, 이런 말씀이었던 거였어요. 아로마 테라피 은은한 라벤더 향 아니고요. 음, 라벤더 식물 그 향기를 기대했는데 아주 진한 오일, 아로마 오일에 코를 박은 그런 냄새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거 비타민C 샤워기 필터 cherry blossom 향. 이거 제가 첫 번째로 샀던 거고 두 번째로 샀던 게 이거예요. 이게 왜 또 샀냐면 제가 다, 다이소에서 샤워기 헤드를 샀었는데 이게 부서진 거예요. 바닥에 한번 떨어졌더니 이게 무거워가지고 부서졌어요. 그래서 이걸로 샀는, 뭐 이거 새로 샀는데 이거랑 이거랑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음, 냄새도 이때는 잘 났는데 이때는 좀 잘 안 나요. 코를 박아도 냄새가 안 납니다, 여러분. 옛날 게 훨씬 나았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바뀌었, 바뀐 것 같습니다. 색깔도 조금 다른 거 보이시나요? 색깔도 좀 다르죠? 얘 연하고 얘가 조금 더 핑크빛이 돌아요. 잘 보이실까요? 이거 너무 냄새가 원래 좋았는데 아, 이거 다시 쓰고 싶다. 이걸로 열고 한번 맡아볼까요? 나기는 하네요. 아무튼 이때가 좋았습니다. 그때랑 똑같은 방식으로 쓰고는 있는데 이때가 더 좋았네요. 아무튼 그렇고요. 네, 이 샤워헤드도 후기 남겨드릴게요. 이 샤워헤드 괜찮습니다. 어, 이 샤워헤드 좋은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어, 물 양 조절, 물 줄기 조절 가능하고요. 여기서는 아주 약하게 나오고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는 돌리면은 얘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좀 센 물줄기가 나옵니다. 어, 백 퍼센트 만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뭐 두 가지 물줄기 쓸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필터, 이 필터 한 쓴 지 일주일 됐는데 이거 보실까요? 뭔가 있죠? 음, 뭔가 검정 색깔 그런 게, 어, 보입니다. 음, 확실히, 어, 걸러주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원리인가 싶었더니 여기로 물이 들어가거든요. 여기로 물이 들어가서 음, 겉부분으로 빠, 삐져나왔다가 다시 이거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여기 물이 들어가면은 겉부분에 물이 차고 이거 안속으로 이 필터를 통과해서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 쇠 같은 거 조금씩 보이죠? 음, 어느 정도 녹물 차단해주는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이거 괜찮습니다. 이천 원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 비타민C 샤워기 필터 은은한 레몬향. 이건 저도 안 써봤는데 한번 같이 뜯어봐요. 이렇게 포장돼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열었을 때 이렇게 포장돼 있고요. 음, 약국 냄새가 나요. 약국 냄새랑 비타민C 냄새. 약국에서 파는 비타민C 그거를 냄새 맡는 느낌. 그런 냄새가 나고 한번 샤워는 해봐야 좋은지 안 좋은지 알 것 같아요. 음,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시겠죠? 이거 보시면은 좀 어떻게 생겼는지 감이 잡힐 거예요. 안에 물이 차 있습니다. 그죠? 안에 물이 차 있고 뭐 한번 불어볼게요. 아, 진짜 냄새 너무 구리다. 진짜 너무 냄새가 너무 구린 것 같습니다. 후 보니까 나오죠? 물 빼볼게요. 으, 진짜 냄새 너무 싼티나요. 아, 진짜 라벤더 향 절대 안 살 것 같아요. 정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, 오천 원이 아깝지 않다 하시는 분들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으, 냄새. 어, oh my god, crazy. 차라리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둘 중에서는 얘가 향기가 제일 좋다. 이거 뺄 수 있으면 빼서 쓰고 싶습니다. 이거 손가락 아플 것 같아서 지금 못 빼고 있는데 뭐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? 어, 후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비타민씨 레몬향, 어, 후기도 어, 다음에 남겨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여기에는 이거 끼워서 쓰고 있고, 여기에는 이거 끼우고 그 긴 호스 있잖아요. 그거 바로 직전 이거 끼우고 긴 호스 끼우고 이거 끼워서 쓰고 있습니다. 음, 물줄기 조금 약한 느낌이 있고요. 얘 물줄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실제 사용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보니까 좀 다르죠? 이거 어떻게 되는지 물줄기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나옵니다. 거기서는 이렇게 나오고요. 어머나. 이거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음, 보셨나요, 여러분? 이렇게 나오고요. 네, 이 호스도, 이, 이 쇠줄도, 어, 다이소에서 샀는데 음, 처음에는 쇠 냄새가 많이 났어요. 녹슬지 않는 어쩌고 적혀 있었는데, 어, 아무튼 스테인레스라고 적혀 있었는데 냄새가 좀 구려서 깜짝 놀랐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물을 많이 쓰니까 좀 냄새가 안 나는 건지 제가 익숙해진 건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괜찮습니다. 어, 안녕.